우리 오늘 함께 나눌 우리 은혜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제가 오늘 우리 아이들과 또 우리 어른들이 함께 이렇게 예배드리는 자리에서 어떤 말씀을 좀 전해야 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오늘 이 본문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구체적으로 결혼을 하기 전에는요, 어, 제 삶에 지금으로부터 십 년 후를 생각하면 항상 조금 긍정적인 그림을 그렸던 것 같습니다. 당시엔 여자친구가 없었어도 십 년 후에는 왠지 정말 훌륭한 여자와 결혼을 해 아름다운 가정을 가졌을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있었고요. 어, 당시엔 별 볼 일 없는 부족한 전도사였지만 또 십 년 후에는 또 좋은 교회에서 기쁨으로 사역을 하고 있었을 것 같은 그런 기대를 가졌던 것 같아요. 어떻게 지금 제가 제 기대대로 된 걸까요? <laughs> 물론 저는 너무나도 훌륭한 아내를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뤘다고 생각하지만 저희 아내는 어떻게 생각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제 아내와 수원교회에겐 제가 기대에 맞는 사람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제가 십 년 전에 기대했던 모습보다는 더욱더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 년 전에는요, 제 개인적인 삶을 떠나서 앞으로 미래를 생각하면요, 참 좋아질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있었어요. 나라의 경제도 더욱더 발전할 것 같고요. 물가도 안정될 것 같고, 기술도 발전해서 얼마나 삶의 질이 좋아질까, 편리해질까, 이런 생각들을 십 년 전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세상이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제는 제가 지금으로부터 십 년 후에 내가 살아갈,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대를 생각하면요, 기대보다는요, 걱정이 됩니다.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제 가정을 이루어 세상을 바라보게 되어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의 십 년 후의 세상은 긍정적인 그림보다는요, 부정적인 그림이 더 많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어떤 일부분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전 영역에서 왠지 그럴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요, 먼저 우리가 살아가는 자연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요, 정말 심각한 일이죠. 이제 온 세계는 정말 극한의 기후변화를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전에 비해 강수량은 일 점 오 배가 늘어나고요, 가뭄을 경험하는 곳은 이 점 사 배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홍수의 위험은요, 백 퍼센트가 늘어나고요, 동시에 십억 명이 폭염의 고통 속에 살아가는 그 세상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는요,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을 경험하게 될 텐데, 이제 이것을 되돌릴 수 있는 시간이 팔 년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 년 동안 우리가 망가뜨린 이 지구를 복귀시키고 우리가 올려놓은 기온을 내려놓아야 우리가 지금과 같은 좋은 날씨에 살 수 있는데, 자국만 생각하고 우리 도시만 생각하고 나의 삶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온 세계가 이것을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데요, 제 기억에 언제부턴가 겨울은요, 너무 춥거나 그러지 않는 날은 미세먼지로 인해 숨도 못 쉬게 힘들거나 이런 시간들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에 공기가 안 좋아 밖에 나가 숨을 쉬면 몸 안에 치명적인 안 좋은 것들이 쌓이니 밖을 나가지 말라는 이런 뉴스를 보면서 살아가는 게 여러분 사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잖아요. 그런데 이런 문제가 좋아지거나 지금보다 나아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십 년 후에는요, 우리 모두는 정말 영화처럼 방독면을 쓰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됩니다. 저야 제가 만든 세상이니까 그런 피해를 안고 살아도 사실 할 말이 없지만, 이제 자라는 우리 아이들에게 오늘은 공기가 안 좋아서 놀이터를 못 가, 이런 말을 하고 숨 쉬는 것도 마음 편히 할 수 없는 세상을 물려줘야 된다고라고 생각하니까요, 그건 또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여러분, 또 우리가 한 삼 년 정도 코로나라는 경험해보지 못한 역병으로 인해 사실 너무나도 힘들었지 않습니까? 지금도 계속해서 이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바이러스가 또 이제 시작이다라는 그런 전망도 많이 있더라고요. 또 제이 코로나, 제삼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가 많이 생겨서 우리의 삶이 다시 마비되고 관계가 끊기는 일들이 언제든 다시 생길 수 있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또 십 년 후에 나의 삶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 중에 우리나라 경제적인 부분을 제가 한번 생각해 봤더니 여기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일단 가장 심각한 문제는요, 우리나라가 아이를 낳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저출산의 문제가 정말 심각한데요. 지금 대한민국은 인구 소멸 국가 제일 호가 될 것이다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저출산 문제가 지속된다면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최초의 국가가 될 것이다라고 세계적인 인구학자가 유엔 인구 포럼에서 말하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미 우리나라는요, 죽는 사람이 태어난 사람보다 많아진 나라가 되었는데요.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칠 년 후인 이천삼십 년쯤엔 우리나라 노동인구의 이백삼십삼 명이 줄어든다라고 합니다. 이 숫자는요, 충청남도 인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이 년 후인 이천삼십이 년이 되면요, 노동인구의 삼백삼십삼만 명이 사라지는데 이 숫자는요, 부산시 인구 숫자 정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할 사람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도 저희 나라는요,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정말 많이 의존하고 있잖아요. 제가 언젠가 뷔페를 갔는데 거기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 동남아 외국인이더라고요. 그럼 그 뷔페가 근데 초밥 뷔페였는데 저들이 초밥을 안 먹고, 안 먹고 살았을 텐데 초밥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들을 고용하지 않으면요, 현재도 생산 쪽이나 서비스 쪽의 산업이 돌아가지 않으니 이렇게 많이 고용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갈수록 더 심각해지겠죠. 경제활동을 하는 인구가 줄고요, 또 노동 인력의 평균 나이가 높아지게 되고 이러므로 생산성 저하로 이어지게 되고 결국 우리나라는요, 경제 성장이 둔화될 것을 다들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일할 사람이 없는데 뭐 물건을 사는 사람들은 많아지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지요. 그래서 소비 활동도 줄어들게 되면서 경제는 더욱더 둔화가 될 것이고요. 저출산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게 되는 산업들이 많아지는데 대표적으로 대학교들이 이천삼십 년이 되면요, 우리나라 대학의 이십오 퍼센트는 신입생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문을 닫는 학교들이 많아지고 그곳에 종사하던 사람들은요, 또 일자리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또 저출산의 문제로 인해 젊은 층 인구가 줄어들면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부양해야 할 의무는 커진다라는 것이죠. 우리보다 앞서서 이런 문제를 겪은 일본의 경우는요, 현재 아이 기저귀보다 성인용 기저귀가 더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일본의 초등학교가 노인을 위한 간병시설로 바뀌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사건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나이가 칠십이 된 분이 초등학교에서 간병시설로 변화된 요양원에 들어가게 됐는데, 들어오고 보니까 그 요양원이 자신이 다녔던 초등학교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이 졸업한 초등학교에서 생애 마지막을 보내게 된 것인데요. 그런데 이런 현상들이 앞으로 우리나라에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점점 젊은 세대는 줄고요, 노인 세대는 늘어나고 일하는 청년 세대의 숫자는 작고 부양받는 노인 세대의 숫자는 이제 점점 많아질 텐데, 그렇게 되면 사회가 붕괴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사 점 구 명이 일해서 노인 한 명을 부양했다면 이천삼십육 년에는요, 두 명이 일해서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되고요. 이천육십오 년이 되면요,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낙관적인 예측이고 이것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그런 시대가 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젊은 사람들의 허리가 휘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러지게 되는 그런 부담과 어려움을 사회 전체적으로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으로 십 년 후에 우리 한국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줄고 있는 크리스찬의 숫자였는데요. 코로나 이후 교회를 떠난 숫자가 전체 크리스찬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안 나왔다가 돌아오지 않는 숫자가 백 명 중에 삼십 명은 안 돌아왔다는 것이죠. 그런데 일반 성인이 삼십 퍼센트가 떠났는데 교회 학교 아이들은 오십삼 퍼센트가 코로나 때 나갔다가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줄어드는 교회 학교에 코로나가 정말 큰 타격을 준 것이죠. 조금 전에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감소에 관해서 나눴었는데, 일반 초중고 학생들이 감소하는 속도보다 교회 학교 학생이 감소하는 속도가 일 점 삼 배가 빠르다고 합니다. 수원시 초등학생이 천 명이 감소하면요, 수원시 교회 학교 수는 천삼백 명이 감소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바이러스와 인구 감소로 인하여서 교회의 미래가 어두운데요. 그렇다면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사람들의 인식의 교회는 그러면 희망이 있을까 생각하면요, 그것은 더 어두운 것 같다는 것이죠. 이미 세상 속에서 교회의 이미지가, 교회의 영향력이, 교회의 능력이 얼마나 바닥에 떨어져 있는지 우리 모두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점점 신이 필요하지 않는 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기술도 문화도 사상도 라이프 스타일도 모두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는 시대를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들에게 있어 교회라는 곳은요, 얽매 있는 곳이 되고 희생해야 되는 곳이 되고 위선적인 이미지를 갖게 되었고 선한 능력보다는 부정적인 것들이 많이 갖고 있는데, 앞으로 십 년 후에 한국교회의 미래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은요, 제가 너무나도 부정적인 사람이라 그저 미래를 어둡게 보고 위기의식을 조장하기 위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이대로 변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 모두가 자연스럽게 맞이할 미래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에 여러 가지의 어려운 문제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흉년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창세기 사십이 장을 보니 야곱이 가나안 땅에 그의 자손들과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땅에 굉장히 심각한 기근이 들게 됩니다. 그 땅의 모든 주변에 먹을 것이 없고요, 먹을 것을 살 곳도 없고요, 가만히 있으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야곱의 가족들에게 닥쳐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가나안 땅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에 기근이 들어 모두가 고통스러워하던 그때에 유일하게 곡식이 있는 한 나라가 있었으니 그곳이 바로 애굽이었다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각국에서 애굽에 곡식을 사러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야곱의 자손도 당시 칠십여 명이나 됐으니까 얼마나 많은 곡식이 하루에 필요했겠습니까? 그래서 하루빨리 곡식을 구하지 않으면 정말 큰 위기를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아들들을 애굽에 보내 곡식을 사게 하려 보냈지요. 그래서 그들이 애굽을 향해 가게 되었는데, 그들이 굶어 죽지 않을 수 있도록 애굽에서 곡식을 예비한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요셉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의 가족에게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자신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가만히 있으면 칠십 명의 가족이 모두 굶어 죽어 소멸당할 위기에 놓여지게 되는 극심한 흉년 앞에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여 이때를 위해 준비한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는 사람이었던 요셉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의 자손은요, 결코 망하거나 죽어서는 안 되는 가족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후손인 야곱 족속은요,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한 구원의 계획의 통로가 되는 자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너를 축복하고 내 이름을 크게 하여 그러므로 너는 복이 될 것이다. 그리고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많이 하고 그들로 나라를 세우고 이들을 축복하고 이들이 복이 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단순한 아브라함을 향한 사랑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세워진 이 나라를 통해 하나님이 당신의 살아계심을 열방 가운데 나타나고 열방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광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게 하기 위하여 세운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은 그저 단순히 복을 받은 한 가정의 번영이 아니라 죄로 가득한 이 땅에 다시 하나님의 통치와 복이 임할 수 있도록 그 통로의 역할을 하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나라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져야 하는데, 그런데 그 나라가 세워지기도 전에 근본이 되는 조상들이 굶어 죽게 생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극심한 흉년으로 인해 먹을 것이 없고 그대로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을 위해 하나님이 오래 전부터 한 사람을 택하고 그에게 꿈을 주고 그와 동행하시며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한 꿈을 이어갈 수 있도록 예비하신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오 절부터 팔 절까지를 우리 다시 보면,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질투와 미움으로 인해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리고 죽이지 못하자 동생을 노예로 판 형들에게 요셉이 무려 세 번이나 강조하며 이야기합니다. 나를 이곳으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나를 팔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하나님께서 이곳에 보낸 이유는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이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이곳에 보내어 당신들을 구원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는 흉년으로부터 야곱의 자손을 보호하려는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이들에게 무려 세 번이나 강조하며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셉이 그 어렵고 힘든 시간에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불행과 억울함의 사건들을 이 형들의 악행과 자신의 불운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아버지 야곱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의 근원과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자신에게 꿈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나의 인생을 이곳으로 인도하셨음을 요셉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감당하기 어려운 흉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꿔야 되는 영역도 분명히 있지만요, 우리의 힘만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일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우리에게 다가올 이 흉년을 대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요셉과 같은 존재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로 살아갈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의 교회로 살아갈 우리 다음 세대가 이 땅에 다가올 흉년을 준비하는 요셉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서론에 나누었던 십 년 후 우리에게 다가올 모든 문제들에 일어난 배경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사실 그 모든 문제의 배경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은 것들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기후에 관한 것, 우리 인간이 교만하고 욕심이 많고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돌보지 않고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욕망을 위하여 이 자연을 살고 파괴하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아이를 낳지 않는 것은 물론 아이를 갖기에 힘든 사회적 시스템과 경제적 여건이 있지만요, 그 이면에 나의 인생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는 부모님의 희생과 포기와 사랑을 입으며 자랐지만 나는 자녀를 위해 포기와 희생을 하고 싶지 않은 이 시대의 문화와 생각이 여러분 너무 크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과 마음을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마음일까요?
이 땅의 교회가 무너짐에 있어서는 그 누구보다, 누구보다 우리들의 책임이 크지요. 하나님의 교회로서 온전히 살아가지 못한 우리로 인해, 하나님의 교회로서 선한 능력과 사랑을 보이지 못한 우리로 인해, 하나님의 교회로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함을 갖지 못한 우리로 인해 이 흉년을 우리가 맞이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라도 우리가 우리에게 다가올 이 흉년을 준비하고 대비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 교회가 바로 서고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을 위해 일하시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흉년을 대비하는 유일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흉년을 대비하는 교회로 세워지기까지가 참 쉽지 않은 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셨습니다라고 그 믿음을 고백하기까지 우리는 요셉이 겪은 어려움과 고난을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이 행했던 것은 하나님이 주셨던 꿈을 간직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기도했고 어떤 환경에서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킨 것밖에 없지만 그에게 찾아왔던 일들은 불행과 억울함과 외로움과 그리고 고난의 시간들이었다라는 것이죠. 형들의 미움과 질투로 노예가 되었다가 한 여인의 욕망과 복수로 죄인이 되어 그 오랜 시간 감옥에서 살아가던 그 시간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다가올 흉년을 대비하며 하나님의 교회로 살아가는 그 시간이 어쩌면 이와 같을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고백하는 그 자체가 너무 어려운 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이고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구별됨을 갖기 위해서는 때론 고난과 핍박이 우리 앞에 있을 것이고요. 나에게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쩌면 나를 부인하고 많은 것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이 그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환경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꿈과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히 살아냈을 때 그의 인생이 변하고 그로 인해 그의 가족의 생명이 구원받고 그 땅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꿈이 그로 인해 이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주변이 더 나아가 이 나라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꿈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올여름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학생들과 귀한 하나님의 뜻을 여름 수련회를 통해 마음에 품고 왔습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전한 가장 핵심적인 주제는 바로 우리 아이들이 이 땅에 자신들의 꿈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꿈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이 아름다운 세상에 죄가 들어와 하나님의 통치가 무너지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무너지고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둠과 슬픔, 아픔, 그리고 죽음 속에 살아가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이 땅에 모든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여러 계획을 세우시죠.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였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였고 예수님을 통하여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세워진 교회를 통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통치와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꿈이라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살아가는 우리의 사명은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중고등부가 꿈을 꾸고 이 땅에 하나님의 꿈으로서 살아가라고 우리 아이들에게 제가 전했습니다. 물론 우리 아이들이 지금 또 처음 듣는 표정으로 앉아 있지만 이것이 교회인 저와 여러분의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수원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꿈이 되십시오. 이 땅에 찾아올 흉년을 대비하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꿈으로 이 땅에 살아가십시오. 무엇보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교육하시고 가르치시고 본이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잘못으로 인하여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그들의 인생에 찾아온 인생의 흉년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땅에 찾아온 흉년을 대비하는 교회로서 살아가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세워가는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수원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